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열정의 나라, 커피의 나라, 저희한테는 최고의 핫도그의 나라 콜롬비아에 왔습니다. 여기가 <laughs>
많이 기다렸지.
잘 왔어, 잘 왔어.
아.
자, 지금 우리는 밤에 지금 이거를 먹으러 온 거야. Onion을 쑤셔 넣어. Guacamole. 어때? 옛날에 그 맛이 나? 자, 저희는 지금 이 콜롬비아에서 또 유명한 음식점이라 그래서 콜로살이라는 음식점에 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해발 7,000피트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 Thank you.
진짜 좋네.
라비올리, 파스타. 이거 있다. Sea and Land Rice.
아, 근데 아니야. 여기 제일 비싼 거는 100불 넘는 거 있다. 토마호크 스테이크.
토마호크. <laughs> 토마호크는 콜롬비아가 그래도 쇠고기가 제일 비싸다고 이제 그러셨잖아요, 그치?
어, 어. 그치, 맞아. Camarón shrimp.
De camarón.
Camarón.
어때?
Not bad.
Not bad?
아니야, 다시, 다시.
빵에?
오씨. 오. 우와. 진짜 맛있어.
Wow.
Gracias.
Con todo el gusto.
Gracias. Onion soup.
이게 그 양파 수프? 와.
에이, 아니지.
이거 캔 따가지고 딱 먹으면 딱 이 맛이 나. 자, 내가 먹을게요.
어때?
이거 새우를 지금 바다에서 막 잡아서 파는 것 같아. 이 공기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우와.
분위기가 먹고 들어가?
분위기가 80% 먹고 있는 것 같아.
80%. <laughs> 맛은 20%야. <laughs> 근데 난 이 수프 괜찮아.
<laughs>
Pines, espárragos y polvo de tierra con gambas.
와.
와, 진짜 Sea and Land네. 그리고 rice. 우린 볶음밥 나올 줄 알았는데, 그지?
어, 어, 오, tenderloin.
오케이. 맛을 봐야지.
좋다. 맛을 보자.
맛을 보는데 감자부터 먹어?
어, 소스.
<laughs> Medium이야, medium.
어, 맛있다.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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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디움 정도.
또 medium 정도? 근데 고기 괜찮네. 아, 그거 프라이 한 거다.
당근?
게맛살.
어, 게맛살.
고기가 제일 맛있다, 근데.
음.
아, 여기가 이 콜롬비아 사람들한테는 이제 최고급 음식점 중에 하나라고 해요. 근데 저희가 봤을 때 이제 막 특별한 건 없는데 맛있었어요. 그리고 위치나 이런 분위기는 좋으네요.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는 강추해 드립니다. <laughs> 아, 제임스는 지금 떠난 상황이고요. 저는 아메리칸 에어하고 왜 이렇게 악연이 자꾸 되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원래 비행기가 아메리칸 에어 2시 반에서 3시 45분으로 연착이 됐는데 지금 저녁 8시 반으로 다시 delay가 됐어요. 메시지를 방금 받았는데 flight 자체가 cancel이 오늘 될 수 있다 해서 저는 콜롬비아에 지금 혼자 남아 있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제가 원래 아메리칸 에어를 자주 타는 것도 아니고 작년부터 4번 정도 지금 탔는데 4번에 2번이 이렇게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 자체가 정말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다시 아메리칸 에어 그 체크인 데스크에 한번 가보려고 해요.
You are flying tonight to JFK through with Avianca is another airline, and then your connecting flight will be JFK to BWI.
Okay. Okay.
Do you wanna to take it right now?
Could you? Yes, please. I think that they'll be safe.
Yeah, it is safer, way safer.
Right. 자, 지금 이게 mechanical problem으로 delay가 된 거라 음식 바우처 한 10불 정도 주고요. 원래 final destination은 BWI인데 워싱턴 DC로 가는 비행기로 바꿔줬습니다. 거기서 우버를 타든지 가게 되면은 그거는 나중에 이제 reimburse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네, 지금 아메리칸 에어에서 대체 에어편으로 만들어준 이 에비앙카라는 airline이 스타 얼라이언스 파트너였네요. 저 원래는 키오스크를 사용을 해서 티켓팅을 하려고 그랬는데 티켓 에러가 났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 줄을 쓴 건데 아무 일 없이 탔으면 좋겠네요.
Yes, 14C, it's aisle.
오케이, alright. 와, 드디어 boarding pass를 받았습니다. 티켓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포인트로 구입을 하고 아메리칸 에어에 들어가서 시트를 현금을 주고 업그레이드를 했던 건데 지금 그 비행편이 cancel이 되고 자, 이제 비행기 탑승장에 9시간 만에 다시 왔습니다. 아, 자, 이제 드디어 가네요. 지금 boarding 하는데 10분 정도 남았다 그래서 한 잔 안 하고 비행기에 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Boarding 준비 다 끝났습니다. 에비앙카 첫 경험이었는데 와, 좋았다. Exit row seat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탔더니 거의 두 배예요, 지금. Legroom 자체가 다른 항공사 기종에 비해서 굉장히 넓었던 게 올해 들어서 제가 사용한 30불 중에 가장 값어치 있었던 30불인 것 같아요. 제가 탔던 비행기도 새 비행기였고요. 승무원분들 너무나 친절하셨고 저는 이제 Global Entry가 있기 때문에 Global Entry가 있는 라인으로 가는데 이 미국 immigration에 오면은 모르겠어요. 이 전 세계 여행을 하다가 인천공항이나 미국 공항에 들어오면 이제 집에 왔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자, 이제 이 줄을 다 통과를 저는 바이패스를 하겠습니다. Global Entry는 꼭 필요한 것 같아요. Immigration 통과하는데 1분도 안 걸렸어요. 아, 뉴욕 JFK 공항. 제가 미국에 처음 왔을 때 도착했던 공항이었는데 그때 인상과는 너무나 다르게 LAX 공항과 비슷한 분위기인데 조금 더 사이즈가 크고 깨끗한 분위기? 어떤 좌석을 해주셨는지 그거부터 확인을 해야 돼요. 바로 뜨네요. 시트는 23번인데 딱! 와, 역시 맨 끝에다가 이제 좌석을 해줬네요. 이게 이제 돈 엑스트라로 내면 업그레이드가 되는 시트인데 오, 24불. 고생도 많이 했고 하니까 자, 이제 아멕스. 저는 여행할 때는 무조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플래티넘을 사용을 하고요. 자, 23불 56센트에 느끼는 럭셔리. <laughs> 오케이, 다 됐습니다. Your seat has been changed. 이제 seat도 change가 됐고 여기에 또 새로 생긴 센츄리언 라운지가 있지 않습니까? 한번 잠깐 들렸다 가보겠습니다. 4번 터미널에서 통과를 하면은 바로 왼편에 지금 entrance가 있습니다. 여기 뭐 TSA PreCheck이나 Global Entry 그리고 Clear 있으시면은 시간 소요 많이 없이 들어오실 수 있어요. 뉴욕 JFK 공항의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센츄리언 라운지는 장소, 사이즈 모든 면에서 우와 하는 거는 없었는데 그 LAX의 센츄리언 라운지와 그 비슷한 분위기였어요. 위치적으로 보나 조금 비슷한 분위기였는데 그보다 모든 게 조금 더 아쉬웠던 그런 느낌이었어요. 여긴 좀 더 조용하네요. 조금 프라이버시한 방도 있고요.
모양새는 비슷하네요. 음식 종류는 조금 더 적은 것 같고요. 밑에 층에는 아직 오픈을 안 했네요. 여기 이제 메인 셰프가 이그네시아 메토스라는 이태리 계통의 사람인데 유명 셰프가 아침에는 일을 안 하나 보네요. 보통 미국 음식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좀 단게 좀 땡겼어요. 자, 센츄리언 라운지에서 나오시자마자 바로 엑싯이 있어요. 이쪽으로 나가시면은 다른 터미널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터미널 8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왠지 집에 이제 거의 다 가는 느낌이 드네요. 한 줄 요약을 하자면 제가 정말 좋아하려고 하는 항공사이기는 한데 왜 자꾸 아메리칸 에어하고는 이렇게 나쁜 인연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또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직 집은 아니네요. 여기는 워싱턴에 있는 레이건 공항이라고, 이제 또 집에 가려면은 우버를 타고 한 50분 정도 가야 될 것 같아요. 참 짧은 여행이었지만 많은 일이 있었던 여행이네요. 제임스가 그러더라고요. 야, 너는 여기 사람 같아.
여기 사는 사람처럼 이렇게 쓰레빠 찍찍하면서 그 추리닝 바지 딱 이렇게 입고 관광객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었어.
<laughs> 그치.
지갑에 있는 거 무조건 다 빼고 카드 한 장이랑 그냥 현찰 조금 해가지고 갖고 다니는 게 제일 안전한 것 같아. 혹시라도 모르기 때문에.
근데
택시비가 상당히 저렴해. 여기가 20분을 타고 가도
4불, 5불. 그리고 음식값이 예전보다 많이 올랐다고 하지만 일반 음식 같은 경우는 4불에서 5불.
엄청 싸고.
저희가 오늘 사실은 여기서 가장 고급 레스토랑이라는 데를 갔어요.
최고급 레스토랑을 가서도 둘이서 푸짐하게 먹었는데도 80불.
그리고 저희가 와가지고 또 콜롬비아에서 이제 사시는 사업하시는 분들 이제 얘기를 들었을 때 한국 종업원 한 분이 일을 하실 걸 멕시코 분은 두 분이 필요하시대요. 근데 이 콜롬비아 분을 만약에 쓰시게 되면 한국 분 한 분이 하실 일을 네 분을 <laughs> 고용을 하셔야 된대요.
근데 그래, 왜냐면 우리가 여기서 햄버거를 뭐 핫도그집을 먹으러 갔는데 번호를 받고 진짜로 한 최소한 10분, 15분을 기다리는 것 같아.
<laughs> 그치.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